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나무 선수가 이번 시즌 엘리트토너먼트 첫 번째 출연입니다.
오, 일단은 주술사 아닌가요 이거? 주술사 따라가다가 좀 게임 터지는 경우 꽤 많거든요.
오, 로지 선수. 네, 그렇죠.
우산이.
초덕으로 주술사 쫓아가다가 진짜 오,
오,
넘어갔고요.
이거 맞나요?
과감했어요 방금. 안 맞죠?
오, 네.
예, 그냥 뭐 고민도 없이 바로 넘어갔는데
자, 주술 스택 쌓이기 전에 오, 위험합니다.
넘어가고 여기서
한 대 맞았어요.
자, 안돼 가격.
좀 빠르게. 이렇게 되면은 좀 압박이 심하기 때문에 로지 선수 입장에서는 좀 어그로 부분에서 살짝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판자 내려야죠.
오, 서로 일단은 좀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지금 내렸어요.
심리전. 네, 일단은 로지 선수 계속 추격을 당하고 있으나, 와, 이거 이제 근데 주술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제 어그로 되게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겁니다.
와, 맞춰치기. 그렇죠?
주술사 로지 선수 입장에서.
맞습니다.
이거는!
와! 야!
안광 페이크 잘 걸었죠?
네, 이거는 나무 선수가 심리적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냈어요. 이 사피란의 차징 평타 사거리를 이용해가지고.
렌지 선수 왔어요!
오!
자, 이거?
이거 끌고 가면 진짜 난리 납니다.
오, 야!
자, 일단 내렸어요.
아,
<laughs> 나무
일단 내렸어요.
내려놨어요.
선수! 야,
내려놨고, 자, 렌즈 쪽으로 포커스 바꿨습니다.
아, 바로 따라가는데, 아, 이거 판자가 좋은 판자가 빠졌기 때문에.
그쵸?
예.
아, 이거 실수?
아, 레지 선수.
이거, 네.
이거 잡히겠는데요, 거리가?
네.
만약 뭐 역적 배워드 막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레누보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차징 평타야.
다!
오!
오, 반대로.
넘어가고!
자, 그래도 거리가?
오!
오!
예, 거리가? 자, 그래도 나무
자, 거리
야.
계속 추격 중.
벌어지고.
되나요?
자, 아, 닿지 않았어요.
아, 짧죠? 짧았어요.
네, 무슨 고개를 하고 있어요. 어그로를 끌라 했더니.
저 시간 꽤 벌어주고 있는 렌지고요.
네, 이러면은
일단 구출을 해보려다가 한 대 가격이 되긴 됐습니다.
로지
넘어갔고.
네, 잘 넘었죠?
선수가 일어날 것 같고도, 아직 58%밖에 안 됐네요.
네, 주술사도 은근 느리기 때문에 치료가, 일단 공군이 붙어줬는데 이거, 와, 총 쏴주나요?
근데 왔어요.
이거, 근데 좀, 저는 좀 투자가 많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 이러면은,
아, 탑에 빗나갔고요. 네, 투자, 그쵸. 지금 투자가 많이 됐거든요. 한 대 맞았고.
맞았습니다. 네, 맞았어요.
자, 일단 주술사 일으키긴 일으켰어요.
네, 일어났습니다.
근데 글쎄요.
근데 이게 이득인가요?
자, 잘 끌면 이득입니다.
구살생이 일단 빠졌고요.
아, 이거
아, 이거 잡혀! 아!
넘었을 때 바로 쏘았으면은 아마 맞진 않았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총을 사용하지 못하고 씌워졌으면 다시 한
렌지.
오, 자, 로지 선.
번 더 레지 선수.
아, 너무 정면에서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야, 이번에도
아, 근데 이렇게 와야.
예.
완전 풀존재라서 지금
네.
자, 내리고.
풀존재 우산이거든요.
네, 바로.
아, 지금 나무 선수 일단 한 번도 못 앉혔는데 한 명이 지금 조향사 시온 선수가 계속 돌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현재 해독기 3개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3개 남은 상황에 계속 시간 끌리면 좋은 게 없습니다. 나무 선수 입장에서.
자, 여기서는 안 치겠네요.
자, 아, 네, 거리가 안 됐네요.
이거 그럼 누가 구출할 건가요? 조향사가 구출하는 게, 아, 왔네요.
네, 시온 선수가 일단 출발을 했는데, 오, 해독 로스가
벌써 왔네요.
와, 향수 잘 뺐죠?
자, 오, 판자 안 맞았고요.
네, 내려놓고.
잘 낚았어요.
자, 시온 선수의 오늘 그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자, 일단 한 대 맞고 구출이 됐습니다.
네, 이거 총 쏘나요? 바로? 바로 쏘진 않고요. 자, 여기 날아가는 낚시일 수도 있어요. 날아가는 척.
이거 시온 선수를 쫓네요.
네, 자, 그래서 시온 쪽이에요.
오, 왜일까요?
아, 이거는 지금 전부 다 반피 운영을 하려는 것 같아요.
시온 선수를.
나무 선수가. 어차피 지금 공구는 총이 있기 때문에.
네.
아, 시온 선수!
넘어갔습니다.
아!
아!
아슬아슬하게 시온 선수 긴급 탈출 성공했습니다.
네.
야, 시온 선수 어그로 굉장히 잘 끌죠?
이 줄타기 하면서 어그로 끄는 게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네.
시간 꽤 많이 끌리거든요. 아, 여기는
아, 여기까지네요.
아, 일단 잡아냈고요.
네.
그래서 이거 시온 선수를 안 치면은 저쪽에 지금 로얀 선수와 로지 선수가 지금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렌지 선수 다시 한 번 더 쫓습니다.
이거
해독기 2개 남은 상황이고요.
예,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치료 받을 때까지 네, 어그로.
치료는 지금 진행 중.
와, 넘어갔고 이거는
넘어갔어요.
아, 이거는 맞죠.
탕백에 죽겠죠?
그렇죠.
네, 죽었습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일단 한 번 더 다운이 됐습니다. 렌지.
자, 렌지 선수를 드는 선택을 하네요. 오, 이거 지하 감옥으로 들어가나요?
조연사 시온 선수는 자일이 느리기 때문에 아마 바로 안 친 다음에 또 그 우산을 쓰면은 그래도 자일이 안 됐을 겁니다.
네.
45%네요. 하면 가면 7, 80% 되겠네요. 치료를 안 해주고 있으니까. 자, 일단 해독기는 곧 한 개가 남을 상황이고요.
그쵸, 이거는 이거는 로얀 선수가 구출을 얼마나 잘하느냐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거
자, 아직 총이
이거
낙평해야 돼요.
있어요.
낙평!
총이 있어요.
낙평
이거는,
아, 이거.
맞았어요! 이거 못 구하겠는데요?
이거 왜, 이러면은 안 되거든요.
아, 여기서 잡혔어요.
아!
총도 못 쐈습니다. 로얀.
아, 이거는 무조건 총을 쐈어야 됐어요.
네, 이거를 무조건 총을 쐈어야 되는데 로얀 선수가 너무 욕심 부렸죠, 이거는.
대형 사고입니다, 이거.
너무 아꼈는데요.
네, 아.
자, 해독기는 하나 남아있는 상태.
자, 최대한 늦게 해보자라는 콜이 떨어진 것 같고. 자, 여기서 한번 돌아가진 않네요.
네, 바로 들어서.
들어서.
네, 지하에 또 하나 안 쳤습니다.
안 치는데 이거는 구출이 될 것 같죠?
네, 무조건 돼요, 이거는.
이건 구출이 서폰!
스턴이 있기 때문에.
자, 로지.
서폰! 아!
와! 나무 선수 여기서
아,
자,
묘수!
이거는 아, 서폰이 돼버려서 이거는 오히려 로지 선수가
구출을 못하겠는데 로지 일단. 자, 렌진 날라갔고.
아, 이거 또 스킬을 지금 큰 걸 썼어야 됐는데.
네.
아, 로지 선수가 그 스턴을 먹이면서 나무 선수의 그 우산 바뀌는 모션이 캔슬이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풀존재 스킬이 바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생존자 측에서 실수가 너무 많이 났어요.
네, 로지 선수 실수가 거의 쐐기 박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렇죠. 충분히 좀 유리하게 이끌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자, 실수가 나오면서 자, 한 번 더 시온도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와,
아,
로얀.
이거는 all kill 나오겠네요.
네, 이거는 all kill 나왔죠. 이거 지하 감옥에서.
아직 총은 있는데
통 속에 아, 여기 그래요.
와, 3stack 사용하고 네, 이렇게
스턴 아직 모르긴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여기서 탈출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되면은 여기 총도 있거든요. 총
총 여기서 썼어요.
네, 아껴뒀던 걸 많이 쓰긴 했는데 아까 썼으면 더 좋았을 건데 좀 아쉽습니다.
쐈고요.
네, 자, 지금 해독 상황 현재 한 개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거 또 바로
갔고요.
스턴은 먹지 않았고요.
이쪽 판자가 하나도 없거든요. 초반에 다 사용해서.
여기 구간으로 오면은
아, 여기서 두 명 다운, 시온도 일단 누워있는 상태였었는데요.
아,
자, 바로 들어줬습니다. 근처 의자 있어요.
자, 자일 빠진 거 알기 때문에 로지 선수를 그냥 안 친다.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시온 선수
그냥 예. 시온 선수를 약간 all kill용으로 지금 메이킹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찾을 일만 남았죠.
그렇죠.
만약에 저기 시온 선수가 죽기 직전이라면은 지령사로 그러면 또 와서 바로 안 칠 거예요.
네.
의자 시간까지 벌 거예요. 일단 개구 위치까지 파악한 다음에 정탐자 일자로 쫙 깔면서 운영 들어가겠죠.
혹시 구하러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걸까요?
자, 일단은 정탐자 박아놨기 때문에 나무 선수가 과감하게 이렇게 갈 필요가 있어요. 자, 과감하게 가죠.
자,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네, 아대랑
아, 이거는 끝났죠. 이렇게 되면.
자, 네, 향수도 있는데 많이 어렵죠, 있어도.
향수가 있긴 한데
어우, 아슬아슬하게.
요,
아!
자, 판자가
아오, 아대.
지령사 할 때까지만 버텨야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돼요, 저거든요.
네.
앞으로 한 1분 정도 가까이 될 것 같은데.
네.
And I've been chillin', watching the ocean with you. Baby, up with a slow motion crew. And we up in our clouds when people change, but not us. And we just chillin', kicking it, kissed by the sun. Could be soaked to the skin in the mall soon. I know she got the good vibes when seasons change, but we're the same. Even if I lost all my money, the zero runs deep, honey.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even if my jokes aren't funny, my tongue tied up on it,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Cause you got me holding. Even if my jokes aren't funny, my tongue tied up on it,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Cause you got me holding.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Even if I lost all my money, the zero runs deep, honey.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holding. Even if my jokes aren't funny, my tongue tied up on it, and I don't need to speak a single word, 'cause you got me holding. Me up, play me like a bass guitar, simmer down and mess me up, tripping like I'm Jimmy at Woodstock. Me up, drive me round in your red Ford, shivers down my spinal.